테스 할까? 꿀잼 테스 하자. 그리고 멀록홈즈는 전우 없어가지고 전우 퀘스트 안 나와요. 테스 해야지.
각오 단단히 하십시오.
전우 있고 전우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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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어? 이번 각인데 약간? 야, 이번 이거 진짜 각이다. 각 나왔는데? 이게 테스 전우가 또 남의 전우를 훔쳐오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맛이가 있어요. 그냥 높아졌다고만 했는데.
폭력의 소질이 있으시군요. 돌아오셨군요. 정말 다행입니다.
공범이요? 어제 제가 첫 판을 했거든요? 근데 첫 판에 이제 그 뭐냐 조건이 바로 맞았던 판이었는데 그때 바로 뜨긴 했어요. 나올 확률 많이 높여놨으면 좋겠는데. 아니 이게 조건 맞기도 더럽게 힘들어.
긴장을 늦췄다간 패배하고 말 겁니다.
과연? 어! 잘 나오긴 한다잉?
이 작은 하수인이 효과적이길 바라지요.
일단 애들 공범 솔직히 감 준내 없는 거 아니면은 다 집지 않을까? 어! <laughs> 골랐고요. <laughs> 오케이, 올 전우. 에이. 야, 이 꿀잼은 성능 생각하기도 전에 바로 골라야지.
질투의 눈길이 당신을 향하고 있습니다.
이거 안 고르면 그냥 이 전장을 왜 해? 전장 왜 함? 바로브 전우는 엄청 좋죠. 토토만 맞추면은 돈 그냥 미친놈 돼가지고.
돌아오셨군요. 정말 다행입니다. 현명한 선택이십니다, 지휘관님.
얘 테스 전우 효과가 상대 전우를 훔치는 걸 텐데, 피라마드 전우? 이슈야끼 전우 그냥 개쓰레기 같은 거. AFK 전우 나쁘지 않아? 갈라 전우 나쁘지 않아? 미라우스 전우 나쁘지 않아? 후크 전우는 내가 못 써? 바로브 못 써? 마이에브 못 써? 아, 전우 맛 없다 이거. 와, 이게 4명이 지금 쓰레기야. 아, 별로 안 좋은데. 그리고 나머지도 막 엄청 좋은 것도 아니고 약간 유사 빗속 느낌이었고.
긴장을 늦췄다간 패배하고 말 겁니다.
동전이다.
소소한 구매로군요.
깨는 게 좋지 않나.
그에 합당한 가치로 돌려드렸습니다.
좋군요. 아직도 안 죽었나요?
아, 에헤이, 사발 봐가지고 겁나 두들겨 맞네. 이거 뭐야? 이 모듈하고 전투기계 사발했다가 이거 뭐야 이거는. 아, 에반데. 사발을 왜 이렇게 많이 봤어? 준내 아프네.
거래를 하러 오셨습니까? 아니면 시간을 낭비하러 오신 겁니까?
밀하우스. 밀하우스. 요거 일단은 고리조련사 하고, 황카는 굳이?
화끈한 녀석을 가져왔지.
방금 전투한 그거군요. 그러면 방금 전투면은 밀하우스니까 개꿀인데? 밀하우스 나쁘지 않거든요? 일성 그럼 이걸 사는 게 좋겠다.
과연 통과할 수 있을까요?
황금 굳이 안 만들어도 되잖아. 황금이 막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야.
이 소란스러운 전장 좀 보십시오. 다섯 번째 규칙. 상황에 따라선 과감하게 행동할 것. 현명한 선택이십니다, 지휘관님.
좀 더 매운맛을 보여드리지.
가공할 만한 하수인들을 모으셨군요.
항구 정신이 불끈 솟아나며
물 한 잔 마실래? 물 한 잔 마실래?
현명한 선택이십니다, 지휘관님. 계획이 있으신가 보군요. 그에 합당한 가치로 돌려드렸습니다.
어차피 전후 value가 막 그렇게 높은 막 그런 판이 아니어가지고 미라우스 딱 만났으면은 나쁘지 않거든요.
조금 긁혔을 뿐입니다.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해볼게요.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이 작은 하수인이 효과적이길 바라지요.
물 한 잔 마실래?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천리길도 한 하수인부터라지요. 그에 합당한 가치로 돌려드렸습니다. 제 기대치가 오르는군요. 첫 번째 규칙, 언제나 출구 전략을 세워둘 것.
긴장을 늦췄다간 패배하고 말 겁니다. 현명한 선택이십니다, 지휘관님. 현명한 선택이십니다, 지휘관님. 그에 합당한 가치로 돌려드렸습니다.
물 한 잔 마실래?
미라우스 정령이 리롤 정령을 얼마나 빨리 뽑아가지고 돌렸냐 그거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데
다행히도 다시 도전할 수 있습니다. 폭력의 소질이 있으시군요.
캐릭터 아쉽네.
좀 더 매운맛을 보여드리지요.
너 손님 명부에 있어?
첫 번째 규칙. 언제나 출구 전략을 세워둘 것.
매턴 매턴이 위기인데 캐릭터 한 번만 주시면 안 될까요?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지휘관님.
아, 매턴 매턴이 진짜 위기다.
그래도 안주하진 마십시오.
미라우스 전후를 한번 달달하게 좀 빨긴 했는데, 하, 이게 미라우스 속도를 따라잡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미라우스가 reroll 정령은 없었거든요. 근데 만약에 reroll 정령만 찾으면은 일성하수인 그냥 사면 또 일성하수인 돈 복사되고 돈 복사되고 돈 복사되고 상당히 빡시해? 나 이제 신캐 절대 못 고를 듯? 전우 있는 캐릭터만 골라야 되겠다. 앞으로 절대 신캐를 집지 않겠습니다. 전우 있는 구식 챔피언만 집을게요. 바로브는 극락 가기 직전에 죽어버렸네. 야, 그래도 아까 그 턴이 좋았다. 일단 미라우스 딱 만난 것도 좋았고, 그리고 노미를 딱 뺏었는데 갑자기 폭풍우하고 불안하고 샤샥 나와가지고. 아, 뭐야 형!
잘하셨습니다, 지휘관님.
아니 형, 이건 우리 그게 없었잖아 형.
그래도 안주하진 마십시오.
아니 형, 우리 왜 또 만난 거야 형? 우리 이러지 않기로 했잖아. 왜 그래?
10번째 규칙. 하수인을 고용해 살아남을 것.
왜 그랬어요? 어우, 야비하고.
물 한 잔 마실래?
재활용. 아, 좀 많이 빡셀 것 같은데. 아, 얘만 딱 넘으면은, 미라우스만 딱 뛰어넘으면은 이거 우승각 딱 쓰는데, 미라우스 딱 정령 딱 흡수하면서
제 도움이 있다면 모든 걸 쟁취하실 수 있습니다.
피 없어서 진심당하지 않을까. 아, 존나 세다. 아, 와, 스바 스텝바. 와, 조금 차이긴 한데 아깝다.
잘 합쳤다 상대가 또.